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이모티콘으로 성경을 표현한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이블 인포그래픽 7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에요. 보니까 이모티콘은 우리가 여러 가지 감정이나 생각들이나 표현들을 담고 있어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욱더 풍성한 소통을 할 수 있는데 성경 내용도 마찬가지로 성경 안에 있는 많은 이야기들이 감정과 생각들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성경의 내용들을 읽으면서 우리의 느낌대로 한번 이모티콘처럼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는 손으로 직접 연필로 써가지고 표현할 거지만 혹시나 여러분이 좀 더 여유가 있으면 문방구나 이런 데서 이모티콘 스티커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활용해서 표현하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보니까 여기 예시가 나와 있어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곧 여러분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 기뻐하는 것, 힘이 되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서 핵심적인 단어들을 이모티콘으로 표현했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어떻게 이모티콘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혹시나 이모티콘을 그리는데 아이디어가 별로 없는 친구들은 이 밑에 있는 이모티콘 그림들을 참고해서 따라서 그리거나 또는 책 자체를 오려서 그렇게 붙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하늘 이모티콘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싶어요. 구름 모양으로 하늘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보면 보통 어른들이 보는 성경 공부책에 하나님을 옛날 언어의 첫 글자를 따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표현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 이모티콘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영광이란 무엇일까요? 뭔가 드높이고 최고가 되고 이런 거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상으로 트로피, 짜잔, 뭔가 트로피, 반짝반짝 이런 이모티콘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봅니다. 그 다음에 선포니까요. 뭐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입모양 이모티콘을 한번 그려볼게요. 입모양 이모티콘. 그래서 이렇게 이도 있어요. 입술 써 선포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막 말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 네 가지 이모티콘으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그림 언어로 한번 표현해 봤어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이렇게 그림 언어로 상상해서 읽는 것은 그 말씀의 느낌들을 배우고 또 전달하는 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이모티콘으로 말씀 그리기를 꼭 여러 번 여러분이 좋아하는 말씀 가지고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상입니다. 안녕.